공부 또는 삶의 문제풀이. 프랑스의 현대 철학자 앙리 베르그손은 생명이란 문제풀이의 과정이라고 했다. 여기서 문제란 정확한 답이 있는 수학 문제 같은 것이 아니다. 생명의 문제란 지금은 전혀 알 수 없는 미래의 사태이면서 동시에 생명체가 생명을 지속하기 위해 반드시 해결해야 할 과제로 주어진 것이다. 우리는 우리의 삶과 역사에 대해서도 똑같이 말할 수 있다. 역사는 인간 공동체에 닥친 복잡하고 다양한 문제를 풀어나가는 과정이며 우리네 삶도 그렇다. 공부란 그렇게 삶에 주어진 문제를 풀기 위해 해야만 하는 일 또는 노력이다. 이렇게 보면 이미 남이 만들고 풀어둔 문제의 답을 찾는 것으로 알려진 지금의 공부는 진짜 공부가 아니다. 17세기 철학자 스피노자는 사유를 존재의 근거로 삼는 데카르트와는 달리 자신의 존재를 유지하고 강화하려는 내재적인 노력이나 충동, 즉 코나투스가 존재의 본질이라고 했다. 그러니까 공부란 살기 위한 노력, 즉 코나투스의 발현인 셈이다. 나는 인문학으로 삶의 방향을 바꾼 전직 치과의사다. 그러니까 나의 지금까지의 삶은 모든 가능성이 열려있던 좌충우돌의 성장기와 남의 몸을 들여다보는 치과의사의 삶, 그리고 사람의 몸에 생기는 삶의 무디를 배우는 인문학자로서의 삶으로 삼분되고 그 모든 것에서 물러난 지금은 네 번째인 백수의 삶을 살고 있다고 말할 수 있다. 물론 이런 평가는 삶의 문제를 풀어온 과정을 되짚어본 결과일 뿐 내가 만났던 문제의 본질을 말해주지는 못한다. 문제란 본질적으로 미지의 것이기 때문이다. 하지만 내가 걸어온 것과 비슷한 삶의 경로를 고민하는 후학들이 참고할 만한 사례일 수는 있을 것이다. 성장기에 내가 추구했던 가치는 멋짐이었던 것 같다. 지금 생각해보면 알맹이가 없는 겉멋이었지만 세상의 이치를 밝히는 아인슈타인 같은 과학자와 삶의 본질을 파헤치는 니체 같은 철학자를 닮고 싶었다. 그런 내가 만난 첫 번째 삶의 문제는 전공의 선택이었다. 그리고 그 풀이로 선택한 것은 엉뚱하게도 치과 의사가 되는 길이었다. 내가 동경하던 멋진 삶을 살기엔 나의 능력이 턱없이 부족하다는 깨달음과 함께 경제적 안정을 통해 편하게 살고 싶은 욕망이 발동한 결과였다. 그렇게 경제적 욕망을 충족시키고 있던 나에게 닥친 새로운 문제는 삶의 의미였다. 글로만 만났던 니체가 삶 속에서 나를 흔들어 깨운 것이다. 그 문제의 풀이로 내가 선택한 길은 해외 유학이었다. 태어난 지 40년 되던 해였다. 우선 몸이 건조한 일상과의 단절이 필요했고 그 단절을 통해 그때까지 살아온 것과는 전혀 다른 삶을 경험하고 싶었다. 당시는 한의사와 약사가 징역을 둘러싼 분쟁을 벌이고 있었고 보람의 병원 사태가 터져 연명치료 중지를 둘러싼 의료윤리가 사회 문제로 대두되던 때이기도 했다. 이때 내가 풀어보기로 작정한 문제는 동양과 서양의 두 의학은 왜 화합하지 못한 채 공존하고 있는가의 문제였다. 사회 현상으로서의 분쟁이 아니라 두 의학이 갈라지고 굳어진 역사적이고 철학적인 이유를 알고 싶었다. 서비스 제공자의 입장에서는 도저히 화합할 수 없을 만큼 다른 두 의학을 소비자인 환자는 큰 갈등 없이 받아들이고 있는 것처럼 보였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지도 알고 싶었다. 그 문제 풀이의 결과를 석사학위 논문 문화로서의 몸 동양과 서양의 의학적 관점에 담았다. 2년 동안의 유학생활은 무척 행복했지만 수입도 없이 마냥 외국에 머물 수는 없었다. 귀국 후 대학병원 치과 과장으로 근무하면서 의과 대학생을 대상으로 의료인문학을 강의했고 4년 후에는 임상에서 완전히 손을 떼고 인문의학 교실을 만들어 전임교수가 되었다. 의료인문학과 인문의학은 둘 다 영어로는 medical humanities지만 작지 않은 차이가 있다고 생각했다. 의료인문학이라고 하면 인문학은 의료에 필요한 도구가 되지만 인문의학이라고 하면 인문학적 의학이 되어 인문학이 의학의 본질 중 하나가 되기 때문이다. 그 당시 의학을 인문학 입장에서 다루는 확립된 학문은 의사학밖에는 없었다. 과학, 철학, 보건학, 의료사회학, 의료인류학 등 의학과 의료를 메타 수준에서 다루는 학문이 있었지만 성과는 미미했다. 비슷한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던 여러 분야의 선생님들과 모임을 만들어 3년간 함께 공부했고 2006년에는 의학, 한의학, 치의학, 간호학, 철학, 윤리학, 인류학, 종교학 등 다양한 분야의 전공자가 모인 한국의철학회로 발전했다. 의사학 외의 의학을 대상으로 하는 인문학이 하나 더 탄생한 것이다. 나의 문제는 여전히 동서의학의 갈등이었고 2007년 그 풀이의 과정이 담긴 동과 서, 전통과 현대의 눈으로 본 몸의 역사, 몸의 문화, 그리고 몸의 역사를 펴냈다. 그때나 지금이나 내가 풀어야 할 문제의 중심에는 언제나 몸이 있었다. 위의 두 책이 그 문제를 주로 역사와 철학의 관점에서 다룬 것이었다면 2013년에 출판된 불량 유전자는 왜 살아남았을까는 몸에 관한 과학적 사실들을 일상적 삶의 관점에서 해설한 것이다. 설영영 박사가 말한 바와 같이 몸은 형이상과 형이하의 경계이자 매개이기도 하다. 의학에서 몸은 앎의 주체인 동시에 객체인 재귀적 존재다. 자아라는 추상적 나가 아닌 구체적이고 물질적인 몸이 다시 그 몸을 알고 살고 행하는 것이다. 심신이원론에서 벗어난 대부분의 현대 철학, 특히 체험주의 몸 철학과 신유물론에서도 몸은 무척 중요한 주제로 다루어진다. 인지과학과 면역학 등 첨단 과학의 연구, 성과를 새롭게 해석한 몸의 존재론을 쓰는 과학자와 철학자도 적지 않다. 인공지능의 최고 전문가인 메타의 얀 르쿠는 범용 인공지능은 챗GPT 같은 거대 언어 모델만으로는 불가능하며 물리적 신체를 통해서만 실현할 수 있다고 주장한다. 이렇게 여러 분야에서 몸은 형이상과 형이하, 과학과 철학, 앎과 삶을 잇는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매개로 떠오르고 있다. 의학이 몸의 문제 풀이라면 인문학은 삶의 문제를 푼다. 이제 의학과 인문학이 합쳐 몸과 삶의 문제를 풀어야 할 때다. 은퇴 이후 이 주제에 관한 책을 쓰고 있는데 관심 있는 학생이 있으면 같이 공부했으면 한다.
연세대학교 인문사회의학 협동의사학 및 의철학 전공 과정은 삶의 과정에서 만난 나름의 문제를 풀어보려는 학생이 공부하기가 아주 좋은 곳이다. 남이 만든 문제에 대한 답을 찾아 정해진 길을 따라가기보다는 함께 공부하는 다양한 전공과 배경의 동료들과 함께 교류하면서 자기만의 문제를 자기만의 방식으로 푸는 과정에서 번뜩이는 통찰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이다. 문제는 공부의 방향과 추동력을 주고 그 과정에서 맛보는 문제풀이의 작은 성취감은 행복을 주어 서로 선순환한다. 그래서 이 과정에 지원하는 학생에게 주는 첫 번째 조언은 공부를 통해 풀고 싶은 문제를 적어도 하나는 가지고 있으라는 것이다. 아무리 사소한 것이어도 좋다. 예컨대 어떤 학생은 귀여움이란 감정이 어디서 오는지 알고 싶다고 했다. 일단 문제가 생기면 전공과 관계없이 문제 해결의 단서가 될 만한 자료들을 모으게 될 것이고 필요하다면 특정 분야를 좀 더 깊이 공부할 수도 있다. 그러다가 그 분야에 흥미가 생기면 더 깊이 공부해 전공으로 삼을 수도 있다. 귀여움의 경우 공부의 방향은 심리학일 수도 있고 뇌과학이나 인지과학 또는 진화생물학일 수도 있고 철학일 수도 있다. 나의 경험으로 말하면 풀고자 하는 문제가 있을 때와 그렇지 않을 때의 공부는 그 질과 효율에서 엄청난 차이가 있다. 지금 거의 모든 의과대학의 교육이 문제바탕학습으로 바뀌고 있는 것도 그래서이다. 두 번째 조언은 전공의 벽을 허물라는 것이다. 이 과정에는 철학, 의학, 공학, 예술, 역사, 종교학, 인류학 등 다양한 전공을 배경으로 가진 사람들이 모여있는데 그것은 나름의 방식으로 자신만의 문제를 풀어보려는 사람에게는 다양한 가능성을 시험할 수 있는 기회일 뿐더러 공부의 재미를 더해준다. 전공이라는 벽 속에 갇혀서는 그 가능성과 재미를 만끽할 수 없다. 공식 수업에서도 많이 배우지만 회식이나 연찬회 같은 모임에서는 또 다른 배움을 얻을 수 있다. 끝으로 마지막 근무지였던 경남 양산의 여러 장소를 다니면서 만든 구호로 이 글을 마친다. 막지 말고 연결하고 열어라.